안녕하세요. 음성음악학자 보이스 큐레이터 클라라쌤입니다. 네이버 공식 카페 음악의 열정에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라도 불러야 될 그리고 배워야 할 곡이죠. 애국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곡을 설명하기 전에 하나 제 일화를 설명해, 아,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국제 콩쿠르에서 유학생 때 국제 콩쿠르에서 일 등을 했는데 기념무대에 섰는데 그쪽에서 자국의 국기와 우리나라 국기, 태극기를 이렇게 세워주셨어요. 그냥 일반적인 무대가 아니라 그 마음이 참 사뭇 다르더라고요. 그 무대에 섰을 때 태극기를 보면서 노래를 하는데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대표해서 내가 정말 잘 불러야 되겠구나, 열심히 더 잘해야 되겠구나, 이게 내 얼굴이 바로 태극기, 우리나라를 어, 대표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해외에 있을 때 우리나라 국가 아, 대표들이라든지 그 스포츠 선수들이 국제 어, 경기장에서 것을 경기를 가서 본 적이 있었는데, 이게 우승을 하면 태극기를 게양을 해주고 그 다음에 애국가를 같이 부르잖아요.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예전에는 티비를 이렇게 보고 했을 때 경기 선수들이 아 힘들구나, 뭐 감동적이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제가 거기서 직접 응원을 하면서 그 태극기를 어, 게양되는 거를 보면서 애국가를 부르는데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고, 애국가는 그냥 부르는 게 아니구나, 정말 내 마음을 다해서 불러야 되는구나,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구나, 우리나라가 없으면 애국가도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절실히 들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제 이야기는 마쳤고요. 어, 시작하기 전에 애국가를 음해하거나 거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분들은 이 시간 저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애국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르면 보다 더 잘 부를 수 있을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게요. 애국가는 사분음 사박자로 작곡된 곡이에요. 사분음 사박자라는 것은 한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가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곡의 속도는 어떻게 부르는 것이 좋은가, 안단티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단티노라는 것은 어, 걷는 박자보다 조금 더 좀 속도를 좀 더 당겨서 불러라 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걷는 박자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걷는 것보단 살짝 느린 그러니까 아주 느린 건 아니고 살짝 느리게 천천히 걷는 그런 박자라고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애국심 가사를 하나하나 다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부르지는 않고 보통 다른 나라의 임노라고 하죠. 이렇게 애국 찬가들은 보통 이렇게 안단티노나 안단테로 부르는 그런 속도로 부른다는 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분음 사박자는 강약, 강약 이렇게 부르는데요. 애국가가 우리나라 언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노래를 부를 때 음악적으로 강약을 지켜서 부를 때가 있고 그리고 가사를 중요시해서 불어야 되는 이 두 가지 경우를 같이 겸해서 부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음악적으로만 부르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노래 가사가 없이 악기로만 연주했을 때는 음악적으로 연주하시면 돼요. 그러나 노래를 부를 때, 특히 우리나라 한국어 가사로 부를 때는 감정적인 표현을 전달을 위해서 음악적인 것과 감정적인 그 가사 전달을 병행해서 불러야 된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애국가는 이 노래가 들어가기 전에 네 마디의 전주가 있어요. 그래서 노래 들어가기 바로 전 박자에서 그 마디에, 아, 바로 전 마디에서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노래가 들어가기 전 바로 그 앞에 박자에서 세 번째 박, 지금은 사분음 사박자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한 마디에 네 박자가 들어있으니까 세 박자에 여러분들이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그러면서 그 다음 노래를 시작하는 발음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박자에 코로 숨을 마신다라는 점 기억하고 노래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분음 사박자니까 첫 번째, 첫 번째 박자는 강박이 되겠죠. 그리고 이 노래는 강하게 불러라 라고 되어 있어요. 뭐, 왜 그러냐? 노래 위에 동 위에 보면 F라는 글자가 보일 거예요. 이게, 이것은 forte라는 뜻이에요. forte, 이태리 말로 이것은 강하게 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노래를 자신의 감정을 전체적으로 다 표현하면서 강하게 부르시는데 처음부터 다 세게 부르면 그 다음에 정말 강하게 불러야 되는 부분에서는 엄청 강하게 부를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조절하셔서 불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시작하는 첫 번째 발음이 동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앞에 마디의 세 번째 박자에서 코로 숨을 마시고 입을 미리 열어주면서 이 도 발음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미리 노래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미리 발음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동해물과 노래 들어가기 전에 도라는 오 발음을 정확하게 준비하시고 이 박자에서 동해물과로 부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단 그 강약을 살펴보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마디에서는 왜 강약 강약이라더니 왜 물에서는 강이 없습니까? 거기서는 동해물과 이렇게 흐르게 노래를 부르게 하기 위해서 작곡가가 그렇게 하시, 아, 하신 것 같은데, 물에서는 원래는 각, 강박자지만 이 과와 이 길이가 바뀌어지면서 노래 길이에 바뀌어지면서 물이 약박이 돼요. 그래서 동해물과라고 노래를 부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두산이, 여기서는 산이 아니고 산이라고 부르셔야 돼요. 그리고 마르고 닳도록, 마르고 닳도록 해서는 마는 조금 작게 부르면서 닳도록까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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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부르고요. 최대한 커진 상태에서 록을 부릅니다. 그때 록은 록, 록 이렇게 발음하는데 이 록이 끝날 때까지 입 모양을 변하지 않고 그 상태를 쭉 유지해 주면서 호흡량도 같이 유지해 주셔야 포르테로 끝까지 유지해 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 볼까요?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가 아니라 하느님이 보호하사, 하늘님이죠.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여기서는 록에서 세 박자하고 한마디 쉴, 아, 한 박자 쉴 때 그때 미리 코로 깊이 숨을 쉰 상태에서 그리고 바로 아 발음을 준비해 줍니다. 바로 하느님에서 하 발음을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아 발음을 미리 준비한 상태에서 하를 크게 입을 미리 열어주세요. 열어주는데 여기서 하가 여러분들이 유의할 것이 입 모양을 위아래로 위아래로 마치 약간 계란 모양으로 열어주셔서 하 노래를 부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코로 미리 숨 쉬고 입을 열었는데 계란 모양으로 하 발음을 한다. 그래서 하느님이 보호하사, 보우하사에서도 여러분들 가끔 아, 우후하사, 보우후하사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 아니고요. 보우하사라고 하셔야 돼요. 성악을 전공했거나 노래를 전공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우후하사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 이 부분 여러분들이 꼭 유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우후하사 아니고 보우하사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보우하사. 그리고 하사하고 아, 거기는 반박자만 하고 빨리 숨을 쉬세요. 빨리 숨을 쉬세요. 위에 동해물과 백두산이 또 마찬가지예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네 박자를 성공하시는 분들은 네 박, 아, 네 마디까지 다 할 수 있지만 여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네 마디를 다 하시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마디씩 나눠서 초록색으로 제가 표시된 곳에서 숨을 쉬면 보다 더 여러분들이 표현하시는데 무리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나라 만세에서 우리, 우리에서는 우가 좀 더 강하게 발음해요. 그래서 우리 나라 만세, 나라 만세에서는 나라 많이 약박자지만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한국어 노래, 한국어 가사의 노래에서는 가사에 충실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리는 약하게 약간, 그 다음 나라, 나라는 하나씩 테누토를 찝어줍니다. 그리고 많은 약박자지만 강하게 부릅니다. 만세, 세도 줄어들지 않아요. 세라고 발음한 상태에서 쭉 이어줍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만세만 약박이지만 강하게 부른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이 단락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무 위에 보면 P자가 보이죠? 이거는 이탈리아어로 피아노라는 뜻입니다. 피아노는 무슨 뜻이냐? 여리게, 약하게 불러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앞에 부분과 좀 더 다르게 감정을 좀 더 조절하면서 마치 물이 이렇게 앞에 부분은 폭포수가 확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지만 여기는 강물이 조용히 흘러가는 듯한 그런 잔잔한 물결이다라고 기억하시면서 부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궁화, 무궁화, 여기서도 무후궁화 아니에요. 무궁화입니다. 무후궁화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나는 무궁화로 부르는데 아니, 듣다 보면 무후, 무후궁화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궁은 무궁화라고 하지 않고요. 무궁화라고 노래하셔야 돼요. 그래서 궁화, 무궁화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 다음 삼천리. 그래서 무궁화 삼천리까지는 여러분들이 점점 커지게 부르세요. 처음에 무는 작지만 무궁화 삼천리에서 점점 커지게. 그 다음 화려강산. 그래서 화려강까지는 다시 줄어들어요. 소리가. 화려강. 그 다음에 앙산에서 강산은 다시 커집니다. 크레셴도로. 그리고 산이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강도 강, 산, 화려 강산. 그래서 산, 안은 세 번째 박자에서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사를 두 박자까지 쭉 부르고 산은 세 번째 박자에서 부른다.
그래서 화려강 산, 둘, 셋, 안 이렇게 발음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박자에 숨 쉬고, 그 다음 대한 사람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에 발음을 열린 발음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닫힌 발음으로 할 것이냐 라는 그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위에, 위에 보면 F 발음이 있습니다. forte 강하게 하라고 하는데요. 여기서의 대는 그러니까 물론 이 노래 앞에 강산에서 산 하면서 코로 네 번째 마디에서 숨을 쉬고 입을 미리 열어줘야 되겠죠. 에 발음을 할 걸. 근데 대 발음에서 여러분들 여기서는 위아래로 열지 않아요. 제가 앞에 부분 앞에 그 그리고 다른 노래 할 때는 첫 번째 마디에 강박자에서 그 아를 아나 뭐 다른 오 발음을 좀 더 열어서 부르라고 하는데, 여기서 에 발음은 위아래로 열어서 발음하면 소리가 퍼지기 때문에 여기서 에는 입꼬리를 양쪽으로 좀 더 당기세요. 그래서 마치 웃는 듯한 느낌의 그런 입모양이 되겠죠. 위아래로 열지 않고 옆쪽으로 에 발음을 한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소리가 더 강하고 모아진 소리로 포르테로 낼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여기서 열린 발음으로 에를 할 경우에는 여러분들 호흡도 다 빠져가지고 나중에는 대한 사람 대한으로까지 노래를 이어서 갈 수가 없습니다. 호흡을 다 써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소리도 이렇게 퍼져서 이렇게 흐트러진 소리가 나요. 그래서 거기서는 입 모양을 양쪽으로 당겨서 부른다. 그래서 대한 사람, 대한 사람, 대한으로, 여기서도 대하한으로 아니고 대한으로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한 사람 대한으로, 여기는 점점점 좀 작아지게 부릅니다. 그리고 길이 보존하세, 여기는 하나하나 다 집어서 부릅니다. 하나하나 다 집어서. 그래서 길이 보존하세, 길이 보존하세. 그래서 하나하나 다 강하게 강하게 하나하나 집어서 테누토 각 발음마다 다 집어서 테누토로 부른다는 점. 길이 보존하세, 여기서는 길이 보존하까지 크레셴도 되면서 세에서 내려오지만 거기서는 다시 데크레셴도 점점 열려지지 않고요. 길이 보존하 열려있죠. 거기서 그 상태에서 에 발음을 하는 겁니다. 길이 보존하세. 근데 여기서도 세를 하 발음에서 입 모양을 약간 더 좁혀서 부릅니다. 그래서 길이 보존하하고 하에서 입 모양이 열리잖아요. 그때 여기서의 하는 여러분들 너무 입을 아, 좌우로 크게 벌리지 마시고요. 오히려 여기서는 계란 형태, 위아래의 계란 형태로 좀 더 좁혀서 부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길이 보존 하세가 아니라 길이 보존 하세라고 불러, 그러니까 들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이 가사에서 입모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감정 전달도 바뀌어지게 되고 이 소리도 좀 더 모아지게 되고 퍼지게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가사를 표현해서 어떻게 노래를 할 것인가에 따라서 이게 오픈이냐 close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서 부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애국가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더 정확한 발음 그리고 감정적인 표현을 더 하기 위해서 강약 강약도 중요하지만 지키면서 중간에 어, 가사 전달을 위해서 그 강약 강약 그 음악적인 이 표현을 벗어날 수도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서 부르시면 좋겠습니다. 클라라씨의 목소리 발전소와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차오.